이제 다시 비행기에서 시작하겠군.
스킵할 거 안 할 거?
할 거.
뭔 스킵?
안 할 거?
스킵 뭐야?
오프닝.
아, 그, 지난번에도 스킵하지 않았나?
스킵.
키 끄고.
아니, 했나?
스킵 어떻게 했다.
아, 좀 같이 가자.
응?
아직 로딩 중이야.
죽어가고 있어.
혼자 하냐, 맨날.
목소리 또 들려요.
왜?
아니야, 내 목소리였어.
아니, 아니, 울린다고.
아, 울린다고.
내 목소리가 또 들려.
괜찮아? 녹화하는 나는 안 울리니까.
아, 네.
네.
그러네요.
이게 했다가 했다가 안 됐다가 막 그런다 봐.
감사.
이게 왜 그러는 거지?
가자. 일어나라.
이게 뭐 볼 거 있었나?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뭐지?
응? 오늘의 목표? 빨리 칼 찾으러 가야 돼. 낮일 때 빨리 칼까지 찾자.
어, 왜 이렇게 어지럽지?
오랜만에 해서?
확확 도는데? 아, 감,
그거 마우스 감도를 낮춰 옵션에서.
옵션. 어디 있었지?
그 게임 플레이인가 마우스, 아, 거미 나온다. 아, 거미, 오, 거미는 안 죽네?
내 옆에 서 있는 사람 누구야?
게임 마우스
언니네.
낮은데?
sensitivity인가 있지 않나?
낮, 낮은데 왜 그러지?
그 더 낮게, 최대한 낮게. 나 진짜 거의, 거의 붙어 있어.
최대한 더? 나도 거의 붙어 있는데.
근데 어느 정도 해놨지?
완전 없애버렸어.
응, 그래도 돼.
음,
맞아, 나도 완전 없앴던 것 같은데. 아, 거미 왜 이렇게 많아?
내 소중한 캐리어. 캐리어, 캐리어. 뺏어먹기.
이제 갑시다.
안 돼.
어, 나 이사 내려왔어.
뭐, 뭐 더 먹을 게 있어?
뺏어먹기, 뺏어먹기.
이제 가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됐지? 아직 나무 좀 캐갈까? 혹시 모르니까.
나뭇가지.
맞아, 나무까지 갔어.
나뭇가지를, 어? 원래 빨간 새가 있었나?
응,
그래?
아닌가?
왜 이렇게 낯설게 생긴 새가 있지?
뭐가 생겼을 수도 있어요.
새가 한 마리 더 는 것 같아, 종류가. 아님 말고. <laughs>
엔딩에 신경 쓰라고 했더니 뭔 새를 만들어놨네.
아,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못 들잖아. 내가 이거 왜 한 거지?
멍청이.
아, 나무까지 주술란 거야, 사실.
어디로 가?
가자, 쫄로. 내려갑시다.
냉.
네, 선생님.
씻고 싶어요.
내려가면 씻을 수 있어요. 여기가 맞나? 맞겠지?
어, 왠지 이 근처일 것 같다.
그지.
응.
이쪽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응.
여기 있다.
매우 익숙해.
여기야, 여기. 씻고 갈까?
완전 찾았어?
아, 어.
응.
한번 씻고 옵시다. 물도 한 모금 마시고.
이렇게 가까이 시작하다니 엄청나네.
아, 비행기 착륙을 랜덤이랬지.
응.
왜 이렇게 혼자 왜 이렇게 가깝지? 하고 생각했었네. 여기가 아닌가 하고. 물고기 죽어. 물고기를 못 잡네.
근데 우리 먹을 거랑 없어서 괜찮나?
음.
이게 뭐지?
그, 그 언니랑 우리 나랑 둘이서 한 적 있었는데
가자.
응. 응, 있었는데
아, 유치해.
음.
우리 십자가 봤었어요.
점프 어택!
야,
네?
저도 씻으면
동굴 안에도 물이 있어.
그 동굴 아니지 않아, 여기?
여기 맞, 여기 아니야?
아니, 여기 칼만 있는 데잖아.
응, 그러니까 칼 얻어야지, 칼.
칼 찾으러 가는
응, 빨리 들어가.
응, 우리 칼 얻으러 온 거야, 칼 얻으러.
아, 나 그래. 또 내려가는 거 기다리네.
그러니까 이 동굴은 물 없잖아.
아, 괜찮아?
너무하네.
아, 우리 라이터 있겠지?
응.
나 하나도 안 보이는데?
나 라이터 없는데?
L.
어, 있다.
L을 누르세요. 내려왔다.
나 이렇게 좀 렉 끊기는 것 같지?
먹자, 먹어. 냠냠. 어, 소리 났어.
여기, 여기, 여기.
먹어.
어, 다 봐, 다.
어, 있는데 왜 난 안 켜지지? 켜졌다요.
갑시다.
응.
이쪽으로 갔어야 됐지? 저기 애들 있는 거 보니까. 토끼, 토끼더라.
여기 계속.
저
랜턴 가지고 싶다.
좀 데려가지.
맞아.
뭘로 갔지, 둘이?
우리 항상 가던 그 길. 이쪽이야. 어?
여긴가?
응. 응. 여기 맞아.
나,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맞아?
어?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나 미쳤나 봐.
응? 왼쪽, 왼쪽, 왼쪽.
이거 다시 올라가요?
왼쪽, 응.
맞구나.
응, 덥잖아.
올라가요?
응? 근데 가끔 막 뭐 나온댔어 여기.
어, 아닌데?
정말? 그럼 은하를 기다릴까? <laughs>
뭘 뭐해?
우리 아이디 보고 오면 되잖아.
좀 멍, 멍충해서 뭐대.
어, 근데 이상해. 이거 올라간, 음, 잠깐만.
빨리 와 풀로. 너 어디 있어?
여기 맞지?
너 어디 갔어?
올라가고 있어, 지금.
어디 가 풀? 여기야. 저 어디 갔다 온 거지? 아, 어디 저기가 맞구나. 맞, 맞나?
네요, 방향입니다.
먼저 간 사람이 임자지. 어? 우와, 뭐 생겼다. 뭐 생겼어. 정말 안 들었지.
뭐가 생겼어?
뭐 목록 생겼던데?
시계 엄청 많다.
어? 이제 파운드 패신저 뜬다.
어?
내 말 들었어?
뭐가 떠?
파운드 뭐 뜬 다음에.
응.
아, 그래?
승객 찾았다고 떴어.
어,
뭘, 뭐가 떠?
열, 열여덟 번째 승객인가?
어, 그래, 드디어, 드디어 떴어.
그래서 엔딩이 나온다 그거였나?
명단은 어디서 보지? 명단.
아, 코인이 없.
이제 우리 나가서 우리 뼈다귀 모아야지.
잠깐만요. 이거 한번 봐보자. 생겼다잖아. 음, 있겠지. 명단이 어디 있지?
명단? 아이템 들어가서 차단.
T, set up camp.
패센저.
Set up camp면은 집을 지으란 소린가?
응. 응.
Find the missing patient.
아, 까맣게 줄 그어졌다. 대박.
뭐 어디에?
승객표에.
승객표가 있어?
사십삼 명 찾아야 돼. 응, 아이템 창에 있어요. <laughs> 아니, 책 보고 있는 거 봐. 엄청 귀여워. <laughs> 오빠 책 보는 거 봐.
언니는, 언니 차트도 있거든?
완전 귀여워. <laughs> 이거 책 봐. 완전 정독하고 있어.
나 없는, 없는데? 어딨지?
아래 있어.
어?
지도, 그, 타, 티미의 그림 옆에.
그래, 제일 하단에.
없어?
팀이 그림 옆에?
응, 오른쪽에.
응.
몇 페이지?
오빠 거기서 안 갖고 왔네.
응? 없어? 아니,
어.
오빠 그럼 비행기,
오빠 아이템 창에, 아이템 창에.
아이템 창에?
응.
아, 페, 아, 이거.
아,
아, 어, 짝대기가 그어져 있네.
응, 가자.
우리 여기 동굴은 안, 안 찾아봐도 되는 거야?
여기?
뭘?
아, 그, 저기 가면은 팔 많이 달려 있어서 아직 안 돼.
어, 나 검 안 주웠다, 검.
근데 우리 그 동굴은 가봤잖아. 여기 안 가봤고.
여기?
응.
어, 뭐,
다음에 와? 부셔. 안 부셔?
어, 무서워, 씨.
별거 없네.
아, 깜짝아, 놀래라.
들어가?
어, 일단 나가자.
들어갈 수 있어.
여기 무섭다.
왜?
갑옷이 없잖아.
어, 그거, 응, 응?
그, 그냥 여기서 나가야 돼. 우리 갑옷을 만들어 와야 돼. 그 팔 많이 달린 애 있어, 여기에.
아, 어, 뭐야? 소리 났다.
그 팔 많이 달린 애 소리. 그쵸?
아니, 여기.
어디? 어?
이거 사람 봐서 그런가?
어디 있어? 어디 있는데?
아닌데? 왜 소리 났지?
바다 어디 있어?
여기.
아니야.
어, 여기 뭐 있어?
저기 안에 들, 앉아서 들어가니까 소리 났어. 안 들려? 나만 들렸나?
나.
어, 손전등 터졌다.
그지? 뭐 있나 봐. 소리 나지?
응. 무슨 소리지? 어,
나갈까? <laughs>
와, 손전등.
손전등 어디 있는데?
여기, 여기 있었어.
어디?
여기 밑에.
응?
요, 여기에.
정말?
어디?
어, 있다.
어,
손전등 여기 있었네.
어, 나 손전등이다.
<gasps> 우와, 우리 지금까지 못 찾고 있었어.
대박.
배터리 달지? 아껴 써야겠다.
배터리 어디 나와?
가방창에.
어, 이제 라이터로 못 껴? 됐다.
이거 어떻게 꺼? 이거 계속 비추고 다니는 거야, 이거?
잠깐만요. 라이터를 바꾸면 되지.
그렇다.
그래, 바보야.
그렇다. 갑시다.
전전등 찾았다.
뭐 없겠지, 여기? 아, 라이,
어, 아직 산소통 없네, 여기. 산소통 받은 사람.
응?
산소통.
뭐라고?
산소통.
어, 여기 찬스통 여기서 찾았었나?
어딨어?
아니, 몰라, 어디 있는지 사실. <laughs>
<laughs> 죽는다, 죽어. 가자.
산소통 어디, 그럼 대체? 오늘은 여행을 다녀야겠구만.
회로내나. 갑시다.
넹. 정말 잘 둘러봐야겠네.
응,
우리가 갔다고 생각하고 다시 안 가면 손전등 못 발견하는 거잖아.
맞아.
배터리, 배터리가 어딨지, 나? 배터리 어디서 많이 먹었었는데.
손전지.
브로큰 토이는 뭐야?
맞아. 어, 지금은 없어.
또 뭐 돌아다니면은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언니 빨리 가요. 왜 안 가요?
때려, 때려, 때려.
안 돼.
아니, 나 소리가,
응? 왜 소리 나?
소리가 너무 들려가지고.
왜 나 은하 목소리가 잘 안 들리지?
일로 가는 거 맞나?
꾸룩꾸룩거려.
내가?
아니, 몬스터.
조심해, 몬스터 있는 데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왼쪽 가면 몬스터 있던가?
싫어. 몬스터한테 갈 거야.
그 팔만 원에 있어. 지금 싸우면은 그냥 다 죽을걸?
응.
목말다. 소다 하나 먹어야지. 이런 거 아끼는 거 아니겠어. 저기 팔만 원에 보이지?
맞아. 만약에 업데이트돼서
응.
캐리어가 리셋이 안 되면 어떡해?
캐리어?
응.
아니, 그건 설마.
나는 내려간다.
어, 나, 나 때린 사람.
아니, 내가, 내가 바닥에 찍고 있는데 너가 다 맞았잖아.
맞아, 그 은하 특기야.
그니까.
칼질하는데 껴들기. <laughs>
<laughs> 어, 밤이다.
그녀의 특, 시체잡이다, 시체잡이.
밤이야.
항.
캉.
엔딩은 어디 또 어떻게 보는 거지? 집은 짓긴 해야겠네.
응.
대충 하나 짓지 뭐.
맞아.
어, 아직 밤 아니네? 나 일단 씻어야 된다요.
집 어디다 지을까? 그 애들, 애들 많이 나오는 곳에 짓자.
아무데나. 응. 그럼 안 나오겠지?
뭐?
리셋이 안 되지 않을까?
리셋?
응.
무슨 리셋?
사람이 있는데 계속 몬스터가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음, 일단 지어보지 뭐. 어차피 지금 애들 세 방에 죽는 애들밖에 안 나오니까 초반이라. 저기 짓자.
그럼 우리 빨리빨리 다 봐버리자, 보고.
그러면 세지잖아. <laughs> 우리 아직
아, 맞아. 뼈가 갑옷이, 없- 갑옷이 없구나.
냠냠.
뼈 모아야 돼, 뼈.
열매 냠냠.
비 온다!
망했다.